그럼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지난번 국회에 가서 연설에서도 강조를 했듯이 지금 북한의 도발로부터 우리 안보와 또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전과는 다른 비상한 각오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특단의 조치들을 취하고 있고 국제사회와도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북한이 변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국제사회와 함께 필요한 조치를 강구해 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북한의 또 다른 도발에 대해 철저히 대비 태세를 갖추어야 하고, 김정은이 남한에 대해 대테러, 사이버 테러에 대해 역량을 결집하라고 지, 지시한 것에서 보듯이 북한의 테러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데 각별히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또 지난 주말 서해 백령도 인근에서 북한의 해안포 발사로 한때 주민 대피 준비령이 내려졌고 조업 중이던 어선이 철수를 하는 등 백령도, 연평도 등 서해도서 주민들께서 많이 긴장하셨을 것입니다. 앞으로 비서실과 내각에서는 이 지역 주민들의 안전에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들에게 각별히 신경을 쓰도록 하고, 현재의 엄중한 상황 하에서 국가 안보를 최우선으로 하면서 국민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비상한 각오로 업무에 만전을 기해 주기를 바랍니다. 연초에 올 한 해 대내외 경제 여건이 만만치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대외 경제 여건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중국 경제 침체가 계속되고 있고 신흥국과 자원 부국들의 경제 불안이 커지고 있으며 세계 증시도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수출이 지난달 육 년여 만에 가장 많이 감소한 데 이어 중국, 일본도 일월달 수출이 모두 두 자리로 감소를 하는 등 당분간 세계 경제의 부진이 계속될 조짐이 있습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상황에 북한 핵실험과 미사일 도발로 고조된 한반도 긴장이 경제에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경제의 활력 제고와 구조개혁 성과 가시화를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 무역투자진흥회의에서는 우리의 미래 성-, 수출 동력이 될 신산업 육성 방안을 중점적으로 논의를 했습니다.
기업의 수요가 가장 높은 규제 개선에 대해 원칙적으로 개선하고 예외적으로 남겨두는 네거티브식 규제 심사 방식을 도입키로 했습니다. 이제는 기업이 규제 개선 필요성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부처에서 그 규제의 타당성을 입증해야 하는 상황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한 기업인이 말씀했듯이 손님 개개인에 대한 맞춤형 색조 화장을 매장에서 즉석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외국에서는 이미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우리는 왜 제조 행위, 행위로 규정을 해서 제조업 시설 등록이 필요하고 만들 때마다 품질 검사를 해야 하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획일적인 규제 적용으로 사업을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는 만큼 새로운 사업 모델을 우선 허용하고 문제가 발생하면 사후에 이를 보완해도 충분할 것입니다. 또한 정부 도움 없이 외해 양식에 성공한 기업인 경험을 들으면서 새로운 사업을 시도하고 있는 기업인들을 정부가 사전에 도와준다면 새로운 사업과 일거리가 얼마나 많이 생각, 생겨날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산업은 개인 기업가의 열정적 희생과 노력에만 맡겨놓지 말고 정부가 사전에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정부가 지난 무역투자진흥회의에서 약속했던 것을 끝까지 실천해서 민간의 투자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수석들께서는 관계 부처와 함께 신산업에 대한 규제 네거티브 심사 방식 제도화 등 무투회의 후속 조치를 신속하고 과감하게 추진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